헤드를 던지기 위해서는 몸의 사용이 중요한데요. 몸의 사용은요, 과한 느낌이 아닌 오히려 지탱을 하는 느낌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요, 클럽을 이렇게 네, 가슴 앞에 잡아주시고요. 자, 헤드의 오른쪽 헤드가 조금 더 클럽이 우측으로 조금 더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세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백스윙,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가슴을 돌려주세요. 자, 이 느낌은요, 백스윙 갔다가 내가 다운스윙을 할 때 상체를 이렇게 덮어주는 것이 아닌 오히려 백스윙과 제자리로 이렇게 와주는 느낌, 과하지 않은 몸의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과 제자리, 백스윙, 제자리. 내 몸의 느낌은요, 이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. 네, 이 상태에서 자, 헤드를 던지는 느낌으로 가볼게요. 자, 어드레스를 할 때 제가 손으로 꾹 배를 누르게 되면 약간 배에 힘이 들어간 느낌을 갖게 될 거예요. 이 느낌을 느낀 상태에서 코어에 힘을 주시고요. 자, 백스윙에서 제자리, 제자리, 제자리의 느낌으로 이 클럽 헤드를 움직인다 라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해주세요. 자, 그렇게 되면요, 코어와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이 느낌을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클럽을 잡아주시고, 자, 방금 했었던 그 느낌을 느껴주세요. 제자리. 그러면 몸의 움직임은 과한 움직임이 아닌 백스윙과 다시 제자리로만 와주는 느낌이에요. 그 느낌을 기억해 주시고 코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자, 백스윙, 제자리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요, 클럽을 던질 수 있는 몸의 과한 사용이 아닌 코어의 힘을 이용하는 헤드를 던져지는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